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왜요?
<laughs> 혹시 운동을 하시고 나서 허리가 엉뚱하게 아프거나 목 어깨에 통증이 있으신 적은 있으신가요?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운동시키는 사람에 따라 효과는 천차만별일 수 있습니다. 먼저 잘못된 운동의 예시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바렐을 이용한 복부 운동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 위에서부터 네 번째 칸에 발 아치를 위치를 시켜주시고요. 바렐 위에 앉아주시고 앞으로 나란히 해주세요. 골반부터 뒤로 기울이면서 하나하나씩 천천히 내려주시고 여기서 멈춰주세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깨는 굉장히 앞으로 말려 있고 위로 올라가 있고요. 고개는 앞으로 빠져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 주시고, 만약에 이런 잘못된 운동이 지속이 됐었을 시에는 복부 강화가 안 될 뿐만이 아니라 거북목의 악화, round shoulder의 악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잘못된 동작 없이 내가 제대로 된 복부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회원님, 바렐 앞쪽 3분의 1쯤으로 골반 위치를 살짝 옮겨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circling을 잡아주시고 목하고 등 뒤에 밀착을 시켜주세요. 턱은 당겨서 머리 뒤쪽에 circling을 위치를 시켜주시고 어깨는 한번 으쓱을 하셨다가 끌어내려주시고 날개뼈 뒤쪽을 살짝 쪼아서 등 뒤에 힘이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부터 뒤로 기울이면서 천천히 내려가 주세요. 여기서 멈춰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한 번 더 쏙 조아주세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목이 앞으로 나가는 증상, 어깨가 말리는 증상, 어깨가 위로 올라가는 증상이 사라지게 되면서 복부가 제대로 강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 주시고 이제부터 swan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Swan 동작은 신체의 후면부를 강화를 시켜서 굽어있는 체형에 좋은 동작입니다. 네, 회원님, 골반 앞쪽을 바렐에다가 대주시고 밑에서부터 첫 번째 발 아치를 대주시고 그 다음에 살짝 몸을 앞으로 기울여서 시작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손깍지, 손머리 뒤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지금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허리가 굉장히 많이 과도하게 꺾여 있죠. 이 동작이 지속이 됐었을 시에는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내려가 주시고 다시 제대로 된 swan 동작을 보여드리자면은 회원님 턱을 살짝 당겨주시고요. 발 바깥쪽의 날로 바렐의 바깥쪽에 있는 구조물을 밀어주시고 꼬리뼈 끌어내려주시고 배꼽은 바렐에서 1cm 정도 띄워놓는다는 느낌으로 배에 힘을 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등의 힘으로 천천히 중간까지만 올라와 주세요. 여기서 멈춰주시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까와 같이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는 증상이 없을 뿐더러 인체에 제대로 된 후면부를 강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운동하실 때 혹시 엉뚱한 곳에 힘이 들어가거나 통증이 있지는 않는지 내가 원하는 곳에 힘이 제대로 들어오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